네, 저는 지역에서 청소년 지도사로 청소년 기관에 근무하다가 지역 네트워크 활동을 통해서 마을 공동체와 관련된 전문 인력으로 도봉구청에 임용돼서 어공이라고 들어보셨죠? 어쩌다 된 공무원, 본인의 의사와 상관없이 된 공무원 활동을 4년 가까이 하고 올해 3월 2일자로 지금 이곳 도봉구 마을사회적경제통합지원센터의 센터장으로 있는 지혜연이라고 합니다. 네, 지금은 민간인 됐습니다. <laughs> 네, 공무원 아니고요. 마을 활동, 저희가 이제 크게 자치구 생태계 조성이라는 말을 쓰거든요. 그럼 사람들이 생태계란 말을 어려워하시는데 생태계라는 게 유기적인 관계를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마을 안에서 각자가 관심 있는 분야들의 활동하는 그런 것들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그래서 저가 있던 그 직영센터 내에서는 그런 활동을 하고자 하는 주민들을 참여할 수 있도록 등장시키고 또 그런 등장한 주민들이 마을활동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지원하는 역할, 이런 걸 주로 많이 해왔습니다. 그래서 뭐 서로 연결되게 하는 네트워크 활동이나 뭐 상담, 컨설팅, 교육, 그리고 또 뭐 자료를 공유한다거나 또 사례를 확산한다거나 이런 다양한 활동을 했었고, 그런 활동들이 이제 사회적 경제하고 같이 만나서 통합하는 그런 통합지원센터 역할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마을은 뭐 짧지만 그렇게 많은 경험은 아니지만 돈이 없어도 좀 서로를 돌보고 서로 관계를 맺어가는 그런 이웃들 간의 관계망, 이런 게 마을이 아닐까. 옛날에 우리가 생각했던 그런 시골의 마을과는 지금 우리 인구 1000만이 살고 있는 서울에서 말하는 마을은 좀 다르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사람들 사이에 그런 관계망을 보고 마을이라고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필연적으로, 예를 들면 가족이나 이런 사람들은 필연적으로 연결되는 관계망이지만 그 이웃들과의 관계망은 그렇게 필연적이라기보다는 어쩔 때는 맺어졌다가 또 그 관계가 흩어질 수도 있고 다시 또 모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뭐 다양한 관계망이 존재한다고 보고 있는 거죠. 친한 누구네 집에 밥숟가락이 몇 개인지 아는 관계망도 있는 거고, 또 그걸 잘 모르지만 뭐 한 달에 한 번을 봐도 또 관계망이라고 할 수 있는 거라 약간 그런 것들이 다 공존하는 곳이 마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제가 이제 25개 구에 이런 활동들이 다 있잖아요. 그래서 자주 활동하고 있는 분들하고 만나요. 저희는 정기적으로 만나서 이야기를 하면 도봉에 대해서 되게 부러워하는 점이 있어요. 두 가지인데, 하나는 그 오랜 그런 시민사회에서 오랜 해왔던 그런 풀뿌리들의 활동들에 좀 이어지면서 생겨난 내공이나 힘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공무원들의 그런 관의 그런 민과 관의 관계도 타고에 비해서는 굉장히 좀 잘 이루어져 있지 않나. 뭐 물론 아직도 갈 길은 멀지만, 그런데 그런 것들이 이런 마을 활동을 좀 촉진하는 역할을 했다고 보여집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마을 공동체라는 활동 자체가 지금까지는 뭐 없었던 건 아니지만 주민이 주인 되는 활동을 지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게 약간 한정적이었던 걸 약간 정책화하면서 뭐 예산도 투여되고 저희 같은 그걸 지원하는 인력 구조도 생기고 어떤 이렇게 하면서 제도도 만들어지고 조례나 이런 제도도 만들어지면서 확산되게 하는 게 목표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 어떤 주민들이 지역의 주인으로서 참여하는 활동을 해보고 싶은데 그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 판을 까는 역할, 이런 게 저희 역할이었다고 보여지고, 또 판만 깐 게 아니라 등장한 다음에 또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할지의 그런 방향 설정을 옆에서 돕는 역할, 이런 것들을 해왔던 게 센터 역할이 아니었나 보여지고요. 그런 뭐 센터의 방향 자체도 했던 업무들도 그렇게 가지 않았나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주민을 주체로 등장시키기 위한, 객체가 아니라 주체로 등장시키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했고, 그 과정들은 되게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그 과정은 계속되고 있고요. 네. 사실은 그렇게 하고 싶은 주민들이 자연스럽게 등장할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 기다리려니까 너무 오래 걸리는 거죠. 그래서 약간 어떤 촉진? 이런 역할을 통해서 그게 이제 저는 정책화였다고 보고 있고, 지금 구청장님이 그런 부분들을 본인이 주민을 구정에 참여시키겠다라는 의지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조금 지원하는, 그렇게 해서 더 참여하는 폭도 넓어졌고, 그래서 사실은 2013년도 뭐 이럴 때는 행정주도로 해서 조금 더 힘든 면들 있긴 했지만 14년도, 15년도 되면서는 주민들이 이제 알고 또 해보고 싶다고 찾아오는 분들이 더 많아졌기 때문에 저는 그런 역할, 그런 촉진이 조금 있었지 않았나. 그런데 그런 촉진이 물론 뭐 옆에서 해보라고 옆구리를 쿡 찌르는 그런 점도 있었지만 뭐 주민의 등장과 성장에는 좀 큰 역할을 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네.
이제 처음에는 마을 공동체 활동이 어떤 거였는지 궁금해서 오신 분들도 계셨었고, 또 이제 참여해보면서 알아가신 분들이 계셨잖아요. 근데 재밌는 현상은 뭐냐면 마을 공동체 사업을 시작했던 분들이 다른 영역으로, 그러니까 영역을 넘나드는 그런 주체가 다양해지는, 확산되는 느낌이 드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처음에는 그냥 마을 공동체 사업으로 지역의 어떤 변화를 참여해본다 해서 이제는 그 분야가 자기 관심 분야로 가는 거죠. 그래서 그게 교육 분야로 가서 혁신교육의 마을 학교를 열어본다든가, 그리고 찾아가는 동주민센터에서 마을 계획단으로 참여한다든가, 그리고 뭐 주민참여 예산에 예산위원으로 참여한다든가, 그리고 더 나아가선 본인 스스로가 주민자치위원이 되어 보신다든가, 그 다음에 또 뭐 도시재생 사업을 하는 곳들에서 주민협의체로 활동을 한다든가, 그 다음에 다양한 공간들의 공간지기로 활동을 한다든가, 이렇게 주체들의 활동이 조금 다양해지는 것 같아요. 그렇게 등장한 주민들이 다양한 영역으로 확산되는 게 저는 그게 성장, 아주 작지만 성장이라고 보고 있고, 또 하나는 이제 그렇다 보니까 협력의 차원을 넘어서서 협치라는 단어가 나오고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예전에는 그냥 주민들이 뭔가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민원을 제기하는 걸로 끝났다면, 지금은 이제 민원 제기 차원이 아니라 그거를 어떻게 해결할 건지 의견도 내어놓고 그 의견을 실행하는 주체가 돼가는 거죠. 그래서 그런 방식의 변화를 겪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지역에서의 변화는 네트워크가 더 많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작게 작게. 그래서 이제 약간 맹점도 있어요. 뭐냐면 저쪽 그룹이 뭐 하고 있는지 잘 모르고 어떤 것들이 끝나고 나서 알게 됐을 때도 있는데, 저는 뭐 그거는 당연한 현상이라고 보고, 다만 그러면 저희 센터나 행정 같은 경우는 좀 그거를 지역을 통으로 볼 수 있는 정보의 플랫폼이라든가, 혹은 지역을 같이 통으로 보면서 가치나 지향을 맞출 수 있는 관점을 맞추는 어떤 활동들, 이런 거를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게 요즘 참 큰 고민으로 다가와 있습니다. 네. 네. 그 마을 지원 사업은 이제 처음 시작의 활동이 나의 욕구가 나의 욕구로 끝나지 않고 그게 우리의 욕구가 되고 또 우리의 실천이 되고 우리의 필요가 되는, 그러고 난 다음에 지역의 욕구, 저는 지역에 필요한 것들을 찾아내서 실천해 봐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활동들은 좀 꾸준히 돼야 된다. 첫 번째. 그다음 두 번째는 어떻게든지 주민 등장의 통로인 거예요, 이 지원 사업이. 그래서 뭐 작지만 지원금도 작고 뭐 지원해드리는 건 많지 않지만 그런 경험들을 통해서 뭐 오랜 지역에서 활동했던 분들, 혹은 새로 이제 아이들을 이제 키우기 시작하는 엄마들, 혹은 이제 아이들을 다 키워서 무언가 지역의 봉사활동이나 지역의 활동을 해보고 싶어하는 분들이 등장하는 통로가 되기 때문에 저는 이 두 가지 면에서 굉장히 중요하지 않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게 약간 저희가 마을 공동체와 사회적 경제의 융합센터잖아요. 그래서 융합센터의 고민이 그건 거예요. 그게 내 욕구가 내 욕구로 끝나지 않고 지역의 욕구가 됐을 때 해결이 필요할 때 어떻게 할 것인가. 예를 들면 도봉구의 전체적인 이런 환경을 좀 분석해 보면, 자원조사를 해보면 산업 기반이 굉장히 취약하고 택시업이 가장 많은 거 혹시 알고 계시나요? 그리고 서비스, 그러니까 사회복지, 그러니까 복지 서비스나 이런 사회 서비스에 종사하는 분들이 많이 살고 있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고령화가 많이 진행되고 있는 곳이기도 해요. 그러면 무엇이 필요한가? 저희가 딱 봐도 어떤 돌봄이 필요한 지역이구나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아, 우리가 지역에서 서로 돌봄을 할 수 있는 체계를 구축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고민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게 예를 들면 내가 아프고 병들어서 내 노후나 내 돌봄은 내가 그냥 내 선에서 끝내겠어와 그렇게 하지 않고 우리 안에서의 그런 돌봄이 지역 안에서의 돌봄으로 좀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고민들이 생겨나는 거죠. 그래서 저희의 센터의 고민도 거기에 함께 맞닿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동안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2013년도에 행정주도로, 그리고 2014, 15 사실은 이제 미니 민간 위탁 받아서 하는 건 지금이잖아요. 그동안에 5년 동안에 공동체 활동이 있긴 했지만, 그런데 지금까지는 사실은 좀 사업 중심으로 많이 갔습니다. 그래서 지원도 사업을 하고 있는 분들 위주로 갔는데, 지금 이제는 센터가 민간 위탁되면서 사업을 하고 있지 않은 주민분들의 필요가 뭔지 혹은 욕구가 뭔지를 좀 면밀히 살펴보는 걸 저희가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관심 분야가 지금 계속 늘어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또 하나는 이게 이제 정책 사업을 하다 보니까 중앙부처에서 시로, 또 혹은 시에서 구로 이렇게 막 내려, 구는 또 그걸 동으로 막 내려준다든가 이렇게 조금 약간 내려오는 상향식 방법이 그러니까 하향식 방법이 많은 거죠. 그래서 그거보다는 우리가 밑에서부터 아주 작은 단위에서부터 거꾸로 필요한 것들을 찾아내서 실천해보는 계획을 세워서 그게 실질적으로 정책이 되게끔 가는, 그래서 약간 거꾸로 가는 모델들에 대한 고민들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어쨌든 새로운 정부 들어서면서 뭐 청와대에 사회혁신 수석이 생겼고, 거기에 사회경제, 그리고 또 사회혁신 수석께서 전체적인 전반적인 어떤 지금 이런 공동체 활동이나 이런 지역 공동체 활성화까지 큰 관심을 갖고 있다는 걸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다 그러면 이제 이게 이제 잘못하면 그게 막 뭔가 예산과 조직과 인력을 막 투하하듯이 그렇게 하면 결코 저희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어서 그런 부분들을 놓치지 않도록 저희가 좀 어떻게 하면 주민들이 실질적으로 주인이 될 수 있는 그런 과정을 잘 좀 지원할 것인가라는 걸 좀 고민하고 있습니다.
도봉구가 참 청년이 좀 어렵다, 청년 사업이나 청년 활동이 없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듣고 있는데 저희도 그 부분이 사실 고민이에요. 그런데 이제 예전에 우리가 뭐 직영센터 했을 때는 2명이서 일을 했는데 지금은 10명으로 저희 일꾼이 늘어나면서 청년 일꾼들이 많이 늘어났어요. 저희 센터도. 그리고 요 근래에 제가 알기로 도봉구의 청년들이 이제 자발적으로 조금 모이기 시작하고 아마 그 친구들이 3번 밥을 먹자 이렇게 했다 그러더라고요. 3번 일단 모여서 밥 3번부터 먹어보고 시작하자 이런 얘기를 했다. 그래서 그렇다 보면 본인들이 어떤 걸 할지 얘기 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했다. 그래서 약간 그 팀에 조금 기대를 걸고 있어요. 그리고 도봉구의 일자리 경제과의 청년 정책팀이 생겼고 그다음에 구 내에도 청년위원회도 만들어졌고 그래서 앞으로 조금 청년들의 움직임 그리고 청년들의 이야기들 그런 게 조금 나오면 센터도 어떻게 그런 부분들을 지원해야 될지 조금 더 고민하고 행정과도 협력하고 그리고 이제 창동에 하반기에 무중력지대가 옮겨온다는 얘기 들으셨나요? 그 대방동에 있는 무중력지대가 이제 그 자리를 떠나야 돼서 저희가 어렵게 유치해 왔어요. 그래서 그 행복한 이야기 맞은편에 공연하는 곳 있죠. 그 자리로 와요, 무중력지대가. 그래서 무중력지대가 오고 그다음에 이제 플랫폼과 연계되고 플랫폼 주변과 또 그다음에 이제 방학천 문화거리에도 청년 창업 공간들이 함께 들어온다고 하니까 그리고 이제 제가 보니까 청년들은 이 그 주택의 문제를 같이 해결하지 않으면 삼터가 조금 해결하기가 일터와 삼터가 조금 일치되기가 어려워서 아마 구 차원에서 그런 청년 주택에 대한 고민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조금 맞물려서 청년에 대한 좀 지원을 해야 뭔가 와라와라 말만 하고 활동해라 해라가 아니라 뭔가 좀 실질적인 지원을 하면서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거에는 좀 이제 두 가지가 이유가 있는데, 하나는 아까 말씀드렸던 오랜 시민사회의 그런 풀뿌리의 연대의 힘 자체가 마을 따로 뭐 경제 따로가 아니었다는 거죠. 마을 안에서 큰 틀, 사실은 저희가 이제 요즘 마을 안에 다 있다 이런 표현 쓰잖아요. 마을 안에 돌봄, 교육, 일자리, 뭐 안전의 문제, 건강의 문제, 그다음에 문화예술, 복지 이런 게 다 들어있다고 저는 보는 거예요. 그래서 마을은 다 큰 판 속에 있고, 근데 이제 마을에서 사람들이 공동체 활동을 통해서 그 공동체 활동이 무슨 단순 취미 활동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지역사회를 변화시키는 활동을 경험해 본 다음에 그걸 기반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지역의 욕구에 대한 고민까지 가면서 사회적 경제가 국가 경제가 해결하지 못하는, 시장 경제가 해결하지 못하는 제3의 섹터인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고민과 맞물려 있고, 두 번째는 도봉구의 또 특성상 뭐냐면 아까 제가 말씀드릴 때 산업 기반이 취약하다 보니까 공동체를 기반으로 한 사회적 경제 영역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협동조합이나, 그래서 저희 도봉구에 사회적 협동조합이 많거든요. 사회적 협동조합은 협동조합하고 또 다릅니다. 그래서 협동조합은 5인 이상의 결사만 있으면 가능하지만 사회적 협동조합은 사회적으로 공익을 그런 환원을 사회에 환원하겠다라는 분명한 목적의식이 있어야 되고, 협동조합은 그냥 신고만 하면 되지만 사회적 협동조합은 중앙부처에다가 인가를 받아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교육과 관련되는 교육부에, 뭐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도봉이어서 같은 경우는 기재부의 인가를 받았거든요. 시민햇빛 발전협동조합은 산자부에 이렇게 받는다든가 이렇게 다양한 활동들을 하는 게 딱 들여다보면 공동체를 기반으로 해서 협동조합 영역을 만든 데들이 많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이게 그 콜라보를 하는 것 자체가 합집합이 되는 건 아닌 거고요. 마을 공동체 안에서 교집합 부분이 생기는 거잖아요. 마을과 사회적 경제에서 그 교집합 부분을 잘 incubating해서 지역에 안착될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지원하고자 하는 거죠. 네. 저는 이제 궁극적인 목표 얘기를 드리면 대한민국 헌법 1조 1항을 <laughs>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대한민국 헌법 1조 1항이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잖아요. 민주는 스스로 한다는 뜻이고, 공화는 사실 정치권에서 잘못 써가지고 약간 나쁜 이미지로 당 이름으로 쓰는 바람에 그런데 사실은 공화라는 말이 굉장히 좋은 말이더라고요. 뭐냐면 조화롭게 함께 사는 길을 모색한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저는 거기에 이 마을 활동은 거기에 맞닿아 있다고 보는 거죠. 뭐냐면 주민이 주인 되는 활동인 거죠. 그래서 누가 우스갯소리로 건물에 금이 가거나 비가 새면 제일 걱정하는 사람이 누구다? 건물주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런 것처럼 지역의 어떤 필요나 이런 것들을 제일 잘하는 건 주인인 저희 주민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주민이 주인이 되는 실질적인 자치활동을 지원하는 그런 게 마을 활동의 궁극적인, 저는 주민자치, 결국은 풀뿌리 주민자치 활동이 마을 활동의 궁극적인 목표가 돼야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 지금 현재 이제 그런 시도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들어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이제 주민자치회 시범 사업이 곧 시작됩니다. 도봉구에서도. 그래서 서울형 주민자치회라고 해서 행자부가 사실은 주민자치위원회를 주민자치회로 전환하는 시범 사업을 3년간 했는데 아직도 답이 없는 거예요. 답이 안 나오는 거죠. 이 주민자치위원회가 사실은 주민자치를 실현하라고 저희가 대표로 뽑아놓으신 분들이잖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그렇게 하고 있지 않고, 일부 또 안 그런 분들도 계시는데 일부 어떤 분들은 약간 주민 위에 군림하려고 하는, 그리고 뭔가 자기가 큰 권력을 가진 것처럼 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해서 서울형 주민자치회를 시범사업으로 시작하려고 하고 있고요. 근데 이 주민자치회는 지금 저희가 동에서 하고 있는 작은 마을 공동체 활동부터 마을 계획까지 맞닥뜨리고 주민참여 예산까지 맞닥뜨려서 예를 들면 동단위로 이제 자치활동이 실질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저는 마을활동의 궁극적인 목표는 풀뿌리 주민자치 활동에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직은 주민이 주인이라는 의식이 조금 부족하신 것 같아요. 누군가 해주겠지? 혹은 그리고 그동안은 필요한 것들을 다 공공영역에서 해결해 줬던 거죠. 직접 해결해 본 적이 없고, 귀찮은데 이걸 내가 왜 해야지? 먹고 사는 것도 바빠 죽겠는데 내가 이걸 왜 해야 되나, 이런 것들에서 조금 주민의식이, 내 주인이라는 의식이 강화되고, 또 하나는 그 의식만 있어갖고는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실천에 필요한 저는 시민력이 강화돼야 된다. 시민들의 힘이. 그래야 제가 보면 이제 늘 뭐 이야기 드리는데 공무원들, 요즘 구급 공무원들 굉장히 똑똑하고 샤프한 분들이 많이 들어오잖아요. 그럼 우리가 맨날 행정하고 수평적인 거버넌스 해야 된다라고 얘기하지만 수평적으로 되려면 우리도 주민들도 좀 스마트해지고 힘을 가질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거는 저는 힘은 가만히 있는다고 생기는 것 같지는 않아요. 어떤 사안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의견 개진하고 참여하고 찬성 의견과 반대 의견도 내고 이런, 그러니까 말 그대로 활동을 넘어서는 이제 저희가 이제 마을공동체 사업에서 활동으로 가고 활동이 저는 운동으로 가야만 진정한 자치가 실현된다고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운동에 참여하는 그런 시민력들이 조금 강화될 수 있는 그런 것도 좀 제일 필요한 것 같습니다. 뭐 지금까지도 주민 주도로 해야 된다는 건 변함이 그동안도 없어 왔는데, 사실은 뭐 옆에서 좀 푸시들도 하고 또 한번 해보시면 어떠냐 권유도 하고 했었는데, 약간 그거보다는 오히려 이거에 대한 일반적인 홍보를 좀 확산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잘 몰라서 정보가 없어서 못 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얘기 들어서 저희가 요즘 공격적 홍보 전략에 대해서 <laughs> 고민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좀 확산을 통해서 경험을 보게 하시는 그런 걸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고, 그럴 때 이제 저희가 이제 옆에서 상담이나 컨설팅을 할 때 지역에 대해서 좀 잘 알고, 그 다음에 지역의 필요가 뭔지를 좀 잘 찾아서 하실 수 있도록 지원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제 그 황주석 선생님이 쓰신 책이 있어요. 거기 보면 마을이 보인다, 사람이 보인다라는 책에 보면 선생님께서의 그린 마을이 딱 제가 생각하는 마을하고 똑같더라고요. 뭐냐면 사람과 사람이 서로 존재하고 스스로 다스리고 서로 관계를 맺고, 그 다음에 이야기와 기억들이 공유되면서 함께 일하는 터전이 있는 곳이 마을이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게 자꾸 분권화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중앙정부가 갖고 있던 권한을 그 광역으로 주고, 또 광역의 권한을 자치구로 주고, 자치구는 자치구의 권한들을 자치구가 잘할 수 있는 건 구가 하면 되는 거고, 동단위에서 잘할 수 있는 것들은 동단위로 자꾸 내리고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약간 그런 그 작은 동 단위, 그거보다 더 작을 수도 있는 거죠. 동의 뭐 몇 개 통 단위에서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서로 관계 맺으면서 이야기와 기억들을 공유하고 그런 문화 하면서 마을살이를 하면서 거기에서 일터가 되는 공동의 노동의 터전이 될 수도 있는 그런 마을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저희가 센터 비전으로 삼은 게 서로 돌보는 지속 가능한 마을, 그리고 서로를 살리는 따뜻한 경제가 있는, 그리고 순환과 공생이 가능한 도봉 마을을 지향하고 있는데, 저는 그렇게 됐으면 좋겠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센터가 없어지는 그날까지, 주민들이 스스로 주인이 되시는 그날까지 열심히 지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을에 대선배님들이 출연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직 마을 새내기인데 제가 이렇게 네 번째로 하게 돼갖고 영광이고요. <laughs> 그래서 오늘 또 뭐 제가 드린 말씀들 중에 아직은 뭐 경험에 부족해서 나온다고 조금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제가 최근에 또 마을학 석사가 됐잖아요. 그래서 <laughs> 주변 분들이 마을학 석사 1호라고 놀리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책임이 막중하고요. 앞으로도 이제 어떤 뭐 정책이나 지역에서의 그런 변화들에 대한 연구나 이런 것들도 조금 깊이 고민해서 이제 좀 지적인 면도 좀 충족시켜 보려고 합니다. <laughs> 네네. 네네.